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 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AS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대형 세단 차량 중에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이 어떤 차가 있을까 제가 이렇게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 대형차 하면 많이 알려진 차량이 제가 봤을 땐 에쿠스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수입차 중에서 과연 가성비 좋은 차량이 어떤 차가 있을까? 뭐 대형 차량들 하면 대부분들이 뭐 하차감, 승차감 여러 가지 다 느끼기 위해서 애용들 많이 하시죠. 자, 그 중에서도 정말 정말 감가폭이 신차가 대비 한 80에서 90%, 한 4,500만원 정도 떨어진 차량, 이런 차량들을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에쿠스 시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물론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딜러 전산 사이트입니다. 뭐 궁금하신 차량들은 저희 세일카 검색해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은 저한테 차량 번호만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성비로 갈 거니까요. 일단 제가 에쿠스 한번 보겠습니다. 에쿠스 13년 이후고, 자, 11만에서 한 14만 정도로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수원에 있는 총 매물이에요. 저희 수원 단지에 있는 12대가 나오는데, 자, 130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비싼 차량은 2천만원 또 넘어가는 차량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한 13년, 뭐 14년, 15년씩 된 차량을 과연 1500, 2천만원 주고 구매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 이 차량보다 좀 더 가성비 있고 이 차량보다 좀 많이 누릴 수 있는, 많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링컨 뉴MKZ, 자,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총 5대를 준비해 보았고요. 일단 시세를 뭐 대충 보셔야 되겠죠. 자, 총 몇 대가 있는지부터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수원에 현재 전시되고 있는, 자, 판매하고 있는 차량, 자, 링컨, 자, MKZ, 자, 2009년부터 제작이 되었죠. 자, 검색을 해보면 41대가 나옵니다. 자, 41대를 또 다 소개를 못 시켜 드린다는 점 좀 이해 부탁드리겠고요. 뭐 하지만 저한테 전화 주셔서 링컨 MKZ 중에서도 정말 저렴한 차량을 희망하신다고 하시면 제가 또 그 중에서도 괜찮은 거 골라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도 괜찮은 차량을 조금 더 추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연식은 13년 이후부터 볼 거고요. 그리고 키로수를 아까처럼 11에서 14만 정도 13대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도 괜찮은 차량 제가 5대를 엄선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 링컨 차량 신차가 시세를 보니까 4천만원 후반대부터 5천만원 중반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금액 보십시오. 자, 890만원, 930만원, 960만원, 거의 1000만원 전후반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가성비 끝판왕이라 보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뭐 하차감, 승차감 한 3마리 토끼는 다 잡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해 드렸듯이 우리 고객님들이 저를 통해서 이 차량들을 구매해 가시면 성능 기록부에서 안 되는 사항을 제가 도의적으로 모든 AS 소모품까지 추가 비용 없이 다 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차량이니까 이 차량 신차가를 말씀해 드리면 4,700만원의 신차가가 나온 차량이에요. 하지만 여기 보이시나요? 판매 가격이 920만원 밖에 안 됩니다. 자, 하차감 좋고요. 당연히 승차감 좋고요. 자, 어디 하나 걱정할 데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키로수 괜찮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링컨 뉴 MKZ 완전 무사고입니다. 풀옵션이고요. 차량 상태 자신 있다고 적어놨네요. 연식 2014년식이고 82,000km 달리고 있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자, 용도 이력도 없네요. 와, 좋네요 정말. 그리고 단순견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자, 미세누유 단 한 곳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 되어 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tread 한 60% 정도 돼 보이고요. 자, 아무래도 세월이 있다 보니까 약간의 가죽에 보시면 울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하지만 뭐 까지거나 자, 찢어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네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당연히 없고요. 키로수 보이시죠? 100% 실키로수입니다. 만약 저한테 이 차량을 구매하시고 키로수가 꺾였다, 아니면 침수차다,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100% 환불 조치 해드리겠습니다. 세월이 흘렀음에도 자, 핸들 사용감 없죠. 깔끔하네요. 그래도 자, 후방 카메라 깨끗하고 설명 잘 나오고요. 2열 열선까지도 있네요. 자, 트렁크 당연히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어 보이고요. 자, 첫 번째 차량 신차가 4,700만원짜리 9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용도 이력 없었고요. 완전 무사고였습니다. 그리고 거의 풀옵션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키로수 82,000km 달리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고요. 자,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이 차량 번호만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뉴 MKZ. 자, 2.0이고요. 테크팩 트림이고 특 A급 관리 차량 소모품 올수리. 이 차량 가져가시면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확대 전선 이력이 있습니다. 이 전선 이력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사고가 단순하게 있어서 전 차주분이 이런 부분 때문에 전선 처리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뭐 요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만약에 완벽한 차량이면 당연히 금액이 올라가겠죠. 자, 연식은 2015년식이고요. 키로 12만 7천 킬로 달리고 있고요. 자, 10만 7천 킬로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자, 오른쪽에 휀다 문화나 단순기환 있습니다. 하지만 프레임 쪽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밑에 보시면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이 차량 외관 상태 보시면은 일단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당연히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입니다. 정말 차 외관 상태 이쁘죠. 자, 실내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양쪽 가죽 시트 깨끗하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없고요. 자, 2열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 보시면은 각종 버튼을 들어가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살짝 살짝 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물 전혀 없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휠 기스 살짝 보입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돼 보입니다. 엔진은 깔끔하고요. 자, 두 번째 차량 일단 단점부터 말씀해 드리면, 자, 확대 전선 이력이 있다. 이 부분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장점은 소모품 올수리 해놨고요. 오일류 교환해놨고요. 하체 점검까지 싹 마친 상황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해 드리지만 저한테 구매하시면 제가 모든 부품 AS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고객님. 자, 신차가 대비 지금 거의 뭐 80% 이상, 85, 90까지 떨어지는 상황이죠. 자, 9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이 차량 번호만 말씀해 주세요. 자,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신차가 대비 거의 뭐 90% 이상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자, 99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삐까번쩍합니다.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연식 2013년식 주행거리 97,000km. 자, 한 20만 km 돼야 정상 키로수 사실 중고차로 갔을 때. 하지만 이 차량은 자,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97,000km. 야, 가장 민감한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또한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검정색이고요. 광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네요. 센터페시아 대시보드 색바램 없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한 겁니다. 10년 됐는데 이 정도도 안 해줬으면 문제 있는 겁니다. 그 차량도. 계기판에 각종 체크물 없고요. 통풍 열선 시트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 당연히 들어가 있죠. 타이어 tread 60% 정도 돼 보이고요. 휠 상태 나쁘지 않고요. 자, 신차가 대비해서 정말 많이 감가된 차량. 자, 링컨 뉴MKZ. 자, 이 차량 990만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이 차량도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만 말씀해 주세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링컨 차, 미국 차다 보니까 차체가 크죠. 그러다 보니까 연비는 조금 포기를 하셔야 됩니다. 뭐 에쿠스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란 장점이 있겠죠. 자, 뉴 MKZ 2.0 하이브리드. 자, 무사고고 썬루프 있고요. 반자율 주행. 오, 옵션 좋네요. 차선 이탈도 있고 전동 트렁크.
자, 신차가 대비 감가 무지하게 많이 된 차량이죠. 현재 판매 가격은 1139만원. 2016년식이네. 연식도 좋습니다. 최초 등록이 15년 12월 7일날 등록이 되었고요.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빨리 보실게요. 자, 용도 이력 없습니다. 자, 이쪽에 프론트 휀다 교환이랑 여기 보이시죠? 쿼터 패널 교환 있고요. 도어 판금 있습니다. 야, 이거는 솔직히 껍데기이기 때문에 운행에 전혀 지장 없고요. 자, 프레임 쪽에는 전혀 이상 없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누유 없죠? 깔끔하죠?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없어요. 자, 하이브리드. 자, 색상은 쥐색 계열로 보여지고요. 당연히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지거나 뭐 스크래치 전혀 안 보입니다. 그리고 휠도 블랙 휠이니까 더 이쁩니다. 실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깔끔하네요. 2열도 마찬가지고요. 자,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깔끔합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전혀 볼 수가 없고요. 미디어도 깨끗하네요. 당연히 썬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았는데요. 한 7, 80% 이상 돼 보이고요. 휠 기스도 안 보입니다. 자, 이 차량 하이브리드. 자, 연비가 좋죠. 그리고 판매 가격은 1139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연식 일단 좋아요. 기존 차들보다 13만 5천 킬로 달리고 있고, 자, 반자율주행, 차선 이탈까지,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MKZ 2.0 똑같고요. 완전 무사고네요. 전국 최저가 적어놨고 1인 신조입니다. 자, 14년식이고 키로수 9만 킬로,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좋은 겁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 1인 신조기 때문에 당연히 용도 이력 없습니다. 특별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자, 검정색 바디고요. 당연히 광 잘 나 있고요. 찌그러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고요. 휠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 끝쪽에 살짝 살짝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타이어 tread는 6에서 70% 정도 돼 보입니다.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요. 실내 컨디션 좋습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2열 좋습니다. 상태. 자, 핸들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깔끔하고요. 자, 미디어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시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당연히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있고요. 자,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자, 일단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였고요. 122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지금 제가 5대 차량 말씀해 드렸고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제 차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성능상에서 안 되는 부품 제가 도의적으로 제 자비로 추가 비용 없이 모든 부품 AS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이런 차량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 중에서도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